세다농 세세세세세 세다농, 세계 모든 오지를 돌아다니고 싶은 농사꾼 세다농입니다.
네, 오늘은 북부 하장 지역 트레킹 코스로 굉장히 좋은 곳을 소개시켜 드리려고 하고 있습니다. 여기가 한국이고요. 여기가 베트남입니다. 여기 남부, 북부. 북쪽에 가면 하롱베이가 있고요. 여기 님빈 있고, 이쪽이 사파, 라오카이 우측이 이제 여기가 하장, 랑선, 까오방 쪽인데, 이 메오박하고 동반 요 사이의 코스가 베트남에서 산악지역 중에서는 최고로 아름다운 코스인 것 같습니다. 그곳 중에서 오토바이 타고 다녀도 훨씬 더 멋있지만, 이제 오늘 소개시켜 드릴 곳은 걸어서 다녀서 굉장히 멋있는 곳을 가볼 건데요. 간략하게 설명드리면 여기가 메오박이고요. 여기가 동반이에요. 이 코스를 가장 많이 돌아다니고요. 이곳의 특징은 어디를 가든지 다 아름답습니다. 이렇게 샛길로 가도, 샛길로 다녀도 되는데, 단 중요한 거는 길이 정말 좋지 않습니다. 한번 잘못 들면 데이터도 안 터지고요. 한번 제가 이쪽 어디간가로 갔다가 길도 못 찾아갖고 큰일 날 뻔했습니다. 그래서 미리 캡처를 해갖고 가시는 게 좋아요. 지도를. 오늘 갈 곳은 이 메오박에서 동반으로, 여기가 동반까지 가는 그 중간에 여기가 댐이 있죠. 댐 위에 지금 여기가 경사진 데거든요. 굉장히 경사졌습니다. 제가 지금 가려고 하는 곳은 요 바위예요. 요 바위, 이게 바위예요. 좀 이따가 영상에는 보일 거예요. 이게 바위입니다. 이 위에서 이 여기까지 오토바이 타고 이렇게 뺑글뺑글해서 가요. 가서 오토바이 타고 이렇게 지나갈 수 있지 않을까 그랬는데, 여기도 굉장히 좁은데 여긴 더 좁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걸어서 한번 잠깐 가봤었습니다. 다음에 한번 또 기회 되면 더 멋있게 가볼 건데, 여기가 코스가 굉장히 좋습니다. 오늘 소개시켜 드리고 싶은 곳은 걸어서 하장여행의 진면목을 구경할 수 있는 곳을 잠깐 소개시켜 드리려고 합니다. 제가 7월 달에 다시 들어가서 정말 좋은 카메라로 다시 찍을 겁니다. 밑에 있는 저수지, 댐, 밑에 있는 댐, 다랭이논, 요 건너편이 중국이에요, 중국. 이 강 건너편, 여기가 요렇게 산말랭이를 경계로 해서 여기가 중국이에요. 소수민족들은 왔다 갔다 하는데, 저희들은 국경을 넘어가는 거고, 소수민족들은 왔다 갔다 하더라고요. 예, 바로 영상 보시겠습니다.
와, 여기 지금 산에 엄청 올라왔는데 저 절벽 있죠? 절벽 아래로 지금 오토바이 길이 나와 있는데 저기로 내가 갈 수 있는지 일단 한번 걸어가 보고, 만약에 거꾸로 왔을 때 이런데도 사실 이게 경사가 엄청 중거든요. 지금 카메라에는 잘 표시가 안 될 거야 아마. 이거 봐봐. 자, 아, 내려는 올 수 있는데 내려왔다가 만약에 길이 막혔을 때 거꾸로 갈 수 있을지를 지금 판단해 보려고 지금 가보고 있습니다. 우와, 저기가 진짜 올라가는 갈 수도 있겠다, 잘하면. 야, 진짜 내가 저기를 갈 수 있다면 정말 좋을 것 같다. 여기를, 아, 야, 이게 지금 화면으로 이게 알 수 있을까? 야, 이 시멘트도 아니고 돌로 길 만들어 놓은 거예요. 저 절벽 아래 길이 있거든요. 저기를 내가 갈 수 있을까? 신선들 여기서 놀던 데인가 보다. 와, 인생샷이다. 저기 있죠, 저기 지금 여기 텔레비전에나 나오는 그런 길인 것 같아요. 여기를 오토바이를 갈 수 있을까? 제 의심스러운 데는 여기 무너져 있어 지금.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일단 걸어가 보고 되면 갔다 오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은 갑자기 모르는 길로 오토바이 타고 올라왔는데 더 이상 오토바이는 진행을 못해서 걸어서 왔습니다. 걸어서 한 1시간 정도 걸어왔고요. 이 등산로가 매호박 시내까지 이어져 있는데 제 오토바이를 어차피 가지러 가야 되기 때문에 다시 이쯤에서 돌아가고요. 다음 기회에 꼭 다시 들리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아름다운 곳입니다. 저는 이곳에서 뼈를 <laughs> 묻고 싶습니다. 진짜로. 진짜요, 진짜. 와, 저 산 꼭대기. 아, 진짜 가기 싫다. 어떻게 좀 하루 이틀 더 찾아봐서, 아, 한 달 동안만 여기 있어 볼까? 너무 아름다운 곳입니다, 여러분. 또 봅시다.
안녕, 내일 또 봐요.